캡틴 아메리카 방패 발사! 왜 안 되지? 왜 안 돼? 따다단! 오, 오. 강풍으로 했더니 파워가 너무 세요. 오늘은 허팝이 전에 만들었던 캡틴 아메리카 방패 선풍기를 다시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은 이 선풍기를 복불복 게임기로 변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후후. 허팝은 집에 에어컨이 있어서 선풍기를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선풍기를 다시 분해해가지고 복불복 게임기로 변신시킬게요. 조도도. 자, 우선 여기 나사를 하나 풀어주고요. 여기 왜 안 떨어져? 떨어져! 분해했습니다. 자, 왜 안 떼지? 됐다. 선풍기 날을 빼고요. 여기에 이제 복불복 게임기를 설치할 거예요. 자, 먼저 복불복 게임기를 만들게요. 이 크기에 맞춰서 원을 하나 그려줄게요. 자, 원을 완벽하게 동그랗진 않지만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네. 됐다. 자, 이제 이거를 몇 등분으로 나눌까요? 하나, 둘, 셋, 넷. 8등분으로 나눌게요. 이렇게 하면 되나? 됐다. 자, 짜자자, 이렇게 피자 조각같이 8등분으로 나눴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두두두 빨간색, 파랑색, 검은색 매직으로 써줄게요. 뭐 할까요? 그래도 복불복이니까 재미난 거 해야겠죠? 허팝 벌칙을 적을게요. 네. 첫 번째, 뭐지? 첫 번째는 뭐 할까요? 번지점프? 번지점프 적을게요. 번지점프. 번지점프쯤이야. 무서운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자, 그럼 두 번째, 캡사이신으로 요리해먹기. 아, 너무 위험한데. 그래도 매운 거니까 하나 적을게요. 캡사이신으로 요리해먹기. 델리 두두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하나 뭐 할까요? 뭐하지? 재미난 거 없나? 뭐지? 여장해서 벌칙 받기. 여장해서 벌칙. 짜자잔, 이렇게 8가지를 정했습니다.
번지점프 여장에서 벌칙 받기 등산 청량 벌칙 캡사이신으로 요리해.
지하철이랑 달리기 대결, 과자집 만들기, 무슨 4,000개 바퀴 초보대 챌린지 만들어 보기.
자, 이거를 가위로 자를게요. 짜자잔! 판이 만들어졌습니다. 원래 있던 선풍기 날이랑 비교해도 크기가 비슷해요. 자, 이거를 가운데 구멍을 내줄게요. 가운데 구멍을 내고 이거를 선풍기에 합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체. 들어가. 아, 됐다. 들어갔다. 됐다, 됐다. 자, 이제 뚜껑을 닫고, 자, 연습 삼아서 한번 돌려볼게요. 발사! 오. 선풍기 날을 다시 넣을게요. 선풍기 날을 넣고 이거를 넣고 뚜껑을 닫을게요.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짜잔! 텔레비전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한 번씩 엄청 큰 원판 돌리기가 나오잖아요. 그걸 돌려서 복불복 게임을 하는데 그걸 미니 사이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보자. 짜자잔! 완성! 화살표입니다. 두두두. 이거를 선풍기 12시 방향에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완성! 선풍기 복불복 게임기 완성! 자, 그럼 허팝이 8월 말에 어떤 걸 할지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자, 스탑! 뭘까, 뭘까, 뭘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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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뭐지, 뭐지? 네! 번지점프. 아, 번지점프? 번지점프입니다. 허팝이 8월 말에 번지점프를 해서 9월 첫째 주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풍기 복불복 게임기는 야식 시켜 먹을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야식용 복불복 게임기로 변신시켜 볼게요. 자, 이번에는 야식용 복불복 게임기 만들 건데 여기에 이제 여러분이 시켜 먹고 싶은 거 다 적으면 돼요. 치킨, 피자, 탕수육, 짜장면, 돈가스 등등 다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적인 거 치킨, 치킨.
피자, 탕수육, 짜장면, 또 뭐지, 햄버거, 또 뭐하지? 편의점 음식, 간식, 또 뭐하지? 치킨. 허팝은 치킨을 사랑하기 때문에 치킨을 여러 개 쓰겠습니다. 치킨.
짜자잔! 허팝의 야식용 복불복 게임기입니다. 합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합체! 끄끄끈 됐다. 뚜껑을 닫겠습니다. 허팝은 치킨을 좋아하기 때문에 치킨을 3개나 썼습니다. 여기에 치킨 브랜드를 하나씩 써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야식 메뉴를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스톱! 스톱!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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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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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애매합니다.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치울까요? 자, 책상을 치우고, 야식은 정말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선풍기를 한 가운데 놔두고요. 자, 집중하시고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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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스톱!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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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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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제가 지금 뒤에 있어서 안 보이거든요. 자, 앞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치킨! 치킨 시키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싸!